오로라 가루 한번 넣어보자. 처음 해보는 거야.
해봐. 어떻게 하는지.
자, 오로라 가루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산 오로라 가루. 영어로 돼 있어서 뭐 알 수는 없지만 후기를 보니까 그냥 불이 활활 타오를 때 가루를 뿌려주면 된다고 해요. 근데 이게 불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게 뿌리기가 어렵네. 이게 던져야 되나? 어? 아이고, 어머!
우와! 뭔가 파란색으로.
오빠 봐봐. 봐봐, 봐봐. 우와!
우와!
봤어?
엄마, 엄마 이거 엄마가 들어봐. 나도 해볼래.
아니야, 너는 위험해.
아니, 나 그냥 뿌리기만 할 거야. 또 와봐.
와. 진짜 예쁘다. 계속, 승민아, 계속 색깔 저렇게 난다. 저쪽에다도 뿌렸으면 좋겠는데, 엄마가 할까?
잠깐만, 내가. 이쪽에다? 이쪽에다?
아니, 조심해. 엄마가 할까? 색깔 너무 예쁘네.
진짜 예쁘다, 이거.
와, 넣으면 넣을수록 색깔 변해. 진짜 예쁘다.
엄마 거의 다 넣었어.
아, 입에 닿지 마. 거의 다 넣었으면 그냥 다 뿌리고 이제 말어. 진짜 예쁘다. 오로라 가루 아주 그냥 신비의 가루네.
엄마, 오늘 한 개만 더 해보고 싶어. 네? 엄마? 엄마?
긴다, 뎌.
나비요. 자, 에이야.
아빠는 잠들었고. 지금 바닥에 쏟았어, 승민아. 와, 지금 색깔 너무 예쁘지? 너 완전 마법의 가루다, 그지?
진짜 예뻐, 엄마. 그치?
진짜 파란색만 나오는 것 봐. 와,
영상으로 보면 진짜,
최고지.
어. 뭔가, 엄마, 리자몽, 거다이맥스.
응.
리자몽 거다이맥스에 붙은, 리자몽 거다이맥스에 붙은 불 같아.
재호 뭐라고? 불 같아?
응.
맞아. 아니, 엄마는 리자몽 꼬리 같은데, 꼬리?
꼬리?
꼬리에 불 붙잖아.
꼬리가 파란색이야?
그런가?
아니잖아.
와,
나,
너무 예뻐.
Unbelievable. Wow.
Unbelievable.
나 찢어줘.
진짜 어떻게 불이 이럴 수가 있지, 승민아?
해줄게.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찢어줄 거야.